예, 여기가 명근시 밭으로 가는 길인데 항상 물이 고여서 문제가 돼서 어, 작업을 했습니다. 근데 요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도로로 내려오니까 <clears throat> 예, 여기서 예, 보이시죠? 저기 조금 땄습니다. 닦고 요렇게 해서 배수를 만들어서 예, 요 간이 삼백 밀리미터 간인가 간이 있는 대로 배수를 했습니다. 그 저쪽에서 또 물이 내려오는 것도 이렇게 배수를 만들어서 물을 열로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저 위에 오르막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 도로로 내려와서 그 조금 땄습니다. 따고 이 물이 고이면은 저 밑쪽으로 물이 안 빠지니까 물이 항상 고여 있어서 요 경사도를 한 오 도 정도 주고 요렇게 길을 어, 잡았습니다. 물이 안 고여야 될 텐데 제가 제가 임의대로 생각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했는데 주인 입장에서 기분 좋을지 부족한 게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